안녕하세요. 비절개 삼천육백 모 십일 개월 경과.
좀 안 씹혔는데 자연스러워.
어, 어, 얇은 머리. 지금 자연스럽죠?
너무 자연스러워.
예. 생착률 아주 고르게 잘 나왔어요. 우후후후후후후후후. 반대편. 우후후후후후후후후. 저 가르마 들어서 조금 더 심고 싶어 하시는데 굳이 지금 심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좀, 음, 그럼요.
원래 정상인 사람들도 가르마 타면 좀 비어 보이니까.
음. 우와, 아깝지. 괜히 잘 자라는데 여기다가 괜히 또 더 해가지고 덜 쑤실 필요는 없죠.
가는
어. 옆에도 심으면 그래요. 또 몰랐지만. 여기도 옆에 심은 머리래요. 나는 또 몰랐네. 자, 뒤에서 채취한 데도 한번 볼게요.
음, 뒤에
살짝 숙여보시고요. 자, 삼천육백 모를 뽑으면 이런 흰 구멍들이 봉보로 봉봉봉봉봉봉봉봉봉 나지요?
음, 잘 안 보이시죠?
봉보로 네, 비절개는 뭐 잘 안 보이니까.